손옹기 주물럭 화분에서 예쁜 작은 사각분 세트하고요, 작은 롱 사각분 세트 보여드릴 건데 참 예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7종은 블루, 또 롱은 이렇게 핑크, 이렇게 7종으로 된 구성되어 있는데요. 폭은 6cm, 길이기는 요 핑크는 10cm. 그래서 걸이대나 이렇게 같이 이렇게 쪼르륵 놓기에 좋은 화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손홍기입니다. 네, 이번 세트는 이거 조금 사각분을 보여드릴게요. 가장 많이 쓰는 요 작은 사각분하고 조금 작은 사각인데 여기 롱한 거, 예, 조금 긴 롱 요 두 세트를 보여드릴 건데요. 높이 차이는 살짝 한 1cm 정도, 1.5cm 정도 차이가 나고요. 작게 좀 키우시는 분들한테 맞을 것 같고, 걸이대나 뭐 베란다 안쪽에 너무 크지 않게 제가 많이 얘기하는데 거기에 적합한 화분이에요. 예, 그래서 요 작은 사이즈 같은 사이즈, 또 이렇게 같은 사이즈, 이렇게 두 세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,
자, 먼저 작은 사각분 먼저 보여드리면 블루 7종이에요. 네, 엄지손가락보다는 훨씬 큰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요런 디자인, 예, 제가 좀 조각하는 거에 요즘 그거에 빠져서 그런 디자인이 좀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요런 디자인, 예, 요거에 조금 색깔이 살짝 다르게 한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뭐 많이 틀리지 않으니까 요런 거, 요번 이제 조각한 거가 요번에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예, 이렇게 그림도 여기 하나 넣어보고, 요런 디자인 해서 7종인데요. 하나하나 다 틀리고 요 사이즈가 폭은 6cm, 길이기는 9cm잖아요. 그래서 빨간 포트도 말렸다 심으면 가분수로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. 사이즈예요. 걸이대나 너무 얼굴이 많이 이렇게 한 3년 정도 되면 얼굴이 많이 작아지잖아요. 그런 것들 하나씩 심을 수 있는 사이즈 충분히 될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조금 크더라도 말려서 이렇게 한번 심어볼 수 있으면 이 화분이 딱 적당해요. 그래서 사이즈를 보여드리면 좀 다 요게 9cm, 길이 길이는 9cm가 다 나오네요. 예, 자르기를 9cm 조금 더 했지만 9cm 정도는 나오고, 폭은 6cm, 내경이 6cm가 되는 거가 있고, 또 외경이 6cm가 되는 거가 있고, 조금 조금 틀리다는 거. 요건 안에가 6cm네요. 그래서 그 6cm는 안 되는 건 없어요. 다 6cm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요거 요렇게 안에 이렇게 손 느낌도 아직도 많이 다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화분이고 하나하나 다 똑같지 않다라는 거 예, 보시면 아실 수 있고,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바닥까지 이렇게 얇게 붙인 그런 형태예요. 그래서 많이 가볍고 그러니까 걸이대에도 쓰시기 좋고, 요런 분은 따로 배합 밑에 마사를 많이 깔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. 빨리 마르고 요 화분으로도 충분히 빨간 포트가 돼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거 폭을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손가락보다는 큰 거예요. 예, 요렇게 6cm, 높이 9cm. 자, 이 사각분은 이 걸이대 내놓을 때 걸이대에도 아주 매력을 최대한 발휘하죠. 예, 자리도 덜 차지하면서 좀 약간 위로 높 기르니까 예, 좀 이렇게 모아 신기 편하고요. 걸이대에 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손가락도 많이 하죠. 손가락보다는 이번에는 좀 큰 사이즈예요. 예, 그래서 조금 한 몇 년 키우면 작아진 것들 이렇게 심기에 좋은 화분, 예, 걸이대에 내놓기 좋은 화분, 또 베란다 안쪽에 걸이대 있잖아요. 그런 데에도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자리를 많이 다른 것도 많이 놓을 수가 있죠. 손가락을 원하시면은 네이버 스토어에 낱개로 되어 있으니까 그쪽에 가보셔가지고 손가락 화분도 그 사이사이 꼭꼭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렇게 해서 빈틈없이 꽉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뭐 그렇게 꽉 한번 채워보세요. 네. 자, 이번에는 작은 사각분보다 조금 롱한 거, 예, 폭은 6cm 같지만 길이 길이는 10cm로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것은 좀 긴 것들 모아주는 거 있잖아요. 얼굴 작아진 거 이렇게 막 큰 화분에 이렇게 몇 개들이 있는 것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모아줄 수 있는 화분, 걸이대, 또 안쪽 걸이대, 베란다 안쪽에서 쓸 수 있는 요런 화분들은 밑에 따로 배수층을 깔지 않아도 돼요. 깔지 않아도 배수가 잘 되고 화분들이 많이 크지 않으니까 그렇게 키우시기에 좋은 화분이고, 이게 사각이니까 빈틈없이 좀 많이도 놓을 수 있고 화분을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, 요거 작은 화분하고 사이즈 비교를 해보면 조금 같은 듯 하지만 같진 않고, 이건 10cm, 10cm 조금 더 되는 것도 있고 덜 되는 것도 있는데 10cm로 제가 얘기를 할게요. 이거는 1cm예요. 그래서 사이즈가 요 롱은 조금 조금 틀리지만 작은 사각, 앞에 작은 사각보다는 1cm는 항상 더 크다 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거 7종이 있는데요. 이렇게 좀 차이가 있어요. 예, 차이가 있어요. 폭은 이것도 롱한 거고요.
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있고, 이거를 전부 다 이렇게 10cm로 보시면 돼요. 10cm가 좀 더 될 수도 있고 덜 될 수도 있고, 그것 때문에 반품하는 건 안 돼요. 예, 작업에 따라서 이건 11cm가 되잖아요. 폭은 6cm가 되거나 6cm보다 조금 크거나 작거나, 그래도 6cm를 보시면 돼요. 앞에 거랑 같이요. 그래서 이렇게 모아줄 수 있는 거, 오래된 것들도 이렇게 모아줄 수 있고, 헝하지 않게 이렇게 묶을 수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. 이런 화분은 진짜 많이 필요해요. 예. 요거는 외경이 6cm 조금 크게 나온 것도 있고 조금 작게 나온 것도 있고, 이렇게 7종이 있어요. 핑크 너무 예뻐요.